어, 엄청 공식적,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아, 많이 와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어머, 조심하세요. 어, 누가 따라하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제가, 사실 제가 경, 경북 출신이고, 이제 경북, 경남 행사가 처음이라서 정말 습관적으로 경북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멀리 계셨는데도 너무 잘 보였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흰색이라서 그런지 정말. 네. 오늘 또 열심히 열창을 했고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멀리까지 의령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 염색, 염색을 했어요. 그래서 좀 달라 보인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laughs> 무슨, 무슨 색깔일까요? 머리 색깔? 응? 응. 블루 블랙. 또 뭐 있을까요? 블루빛이 나구나. 살짝 그거 와인색으로 했어요. 와인색. 살이 많이 빠졌다고 하시네요. 살을 빼진 않았는데 자, 이제, 이제 막 나이가 막 들진 않았지만 시, <laughs> 시간이 지나니까 얼굴 살이 막 빠지는 것 같아요.
아, 더 이뻐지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텔레비랑 좀 다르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중간고사 아니요, 아직 안 봤어요. 중간고사 이제 곧 중간고사인 것 같은데 곧 중간고사 때 <laughs> 열심히 준비해야죠. 네, 재밌어요. 이렇게 또 팬 여러분들 와주시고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재-, 즐겁죠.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까요? 네. 어, 어머, 꽃이구나. 네네네. 응? 아, 아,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못했어요.
어머,
일단
헬로키티다. 아, 포항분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양학동. 어, 어머머머, 진짜요? 어머머, 이거, 이 사진. 아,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귀엽다. 네. 너무 귀여워. 아, 꽃, 제가 꽃 드릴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 아, 단체 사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명.
안녕하세요.
예, 조명.
<laughs> 감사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시만요. 한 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운동력에서.
네.
어, 이쪽. 안녕하세요. 어, 무슨 깜짝이야. 네. 오, 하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이쪽. 네. 어머, 어머, 죄송해요. 응?
조명. 조명.
안녕하세요. 어, 뭐, 군, 군인이세요? 어머머. 금 같은 형을 저한테 쓰신 거예요, 지금. <laughs> 어, 영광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머머. 충성. 사진? 어머, 군인분 처음 뵈네요. 어떡해. 네.
자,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군인분은 찍어드려야죠, 당연히.
뒤로. 사인 좀 보여주세요. 사인 좀 보여주세요. 자랑스럽게 보여주세요. 이쪽 사인 좀 보여주세요.
고맙습니다.
영종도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프랑, 프랑스하고 서 불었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가수님 환송회도 끝났습니다. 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방송 저도 종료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짱짱 감사하고요. 종료할게요. 네, 우리가 남아가, 우리가 남이가님 감사하고요. 자, 종료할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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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시면 돼. 저기 저기.